배구는 여섯 명 또는 아홉 명으로 구성된 두 개의 팀이 네트를 사이에 두고 손으로 공을 치고받아 상대편 코트 안으로 떨어뜨려 승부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기술이 간단하고 신체적 접촉 없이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어 성장기 청소년들에게 적합한 운동입니다. 또한 용구와 시설이 비교적 간단하고 연령 및 성별에 관계없이 쉽고 흥미있게 할 수 있는 경기 종목입니다. 실내외 어디서나 연중 즐길 수 있으며 최근 학교의 체육관 시설 보급으로 더욱 여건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배구를 하면 협동심, 책임감을 함양하고 규칙을 지키며 승패에 대한 바른 태도와 사회성을 기를 수 있어 창의인성 교육에 도움이 됩니다. 전신운동으로 인체의 모든 근육을 고루 발달시키고 민첩성, 협응력, 유연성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청소년기의 욕구불만과 심리적인 갈등 및 스트레스 해소에 기여하며 수험생활의 복잡성에서 오는 긴장감을 해소해 줄 수 있습니다. 배구는 천팔백구십오 년 미국 매사추세츠주에서 윌리엄 모건에 의해 고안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천구백십육 년 와이엠씨에이 운동부 고문으로 내한한 단 하트 씨에 의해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배구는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여자 대표팀이 동메달을 획득하였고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에서 남자 대표팀은 우승을, 여자 대표팀은 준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이후 프로배구가 출범하여 더욱더 높은 성장을 보이고 있으며 코보컵 대회가 인기리에 열리며 전국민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무대에서의 국가대표팀 활약과 더불어 프로배구의 발전으로 이제 배구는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국민생활 스포츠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에 학교 현장에서 쉽고 즐겁게 배구를 즐길 수 있도록 여러분을 배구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배구의 규칙 및 경기 방법은 양팀이 규칙에 따라 네트 위로 볼을 넘겨 상대편 코트에 볼을 떨어뜨리게 하면 됩니다. 또한 자기 팀 코트에 볼이 떨어지는 것을 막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경기는 심판의 신호를 받고 서브를 하면서 시작합니다. 볼을 받은 팀이 삼 회 안에 볼을 터치하여 상대팀 코트로 넘겨야 하고 경기자는 블로킹을 제외하고 연속 이 회 터치할 수 없으며 플레이는 볼이 지면에 닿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점수는 서브권이 없고 랠리 포인트제로 운영되며 경기자는 시계 방향으로 하나씩 위치를 이동하는 로테이션 룰을 지켜야 합니다.
배구 경기는 이십오 점을 먼저 획득하거나 이십사 대 이십사 듀스일 경우 이 점 차로 먼저 리드하는 팀이 세트의 승자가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의 경우에는 삼 세트 중 이 세트를 먼저 승리한 팀이 승자가 되며 고등학교, 대학교, 일반인의 경우 오 세트 중 삼 세트를 먼저 선취한 팀이 승자가 됩니다. 단, 마지막 세트, 즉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삼 세트, 고등학교, 대학교, 일반인은 오 세트에서 십오 점을 먼저 얻는 팀이 승자가 됩니다. 공식 대회에서의 경기장 규격은 가로 구 미터, 세로 십팔 미터이며 자유경기 공간은 경기장 표면에서 최소 십이 점 오 미터 높이까지는 어떤 장애물도 있어서는 안 되며 사이드라인으로부터 최소 오 미터, 엔드라인과 최소 팔 미터의 자유지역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네트의 폭은 일 미터, 길이는 구 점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이며 십 센티미터의 정사각형 검정 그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트 상단에는 칠 센티미터, 네트 하단에는 오 센티미터의 수평 밴드가 있으며 네트 양 사이드에는 사이드라인을 표시하는 너비 오 센티미터, 길이 일 미터의 사이드 밴드가 있습니다. 안테나의 길이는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이며 각 안테나 상단 팔십 센티미터는 네트 상단을 연장하는 역할로 빨간색과 흰색의 대조적 색상을 사용하여 십 센티미터 너비의 줄무늬로 나타냅니다. 한편 경기장 내의 조명은 천에서 천오백 룩스로 맞추어야 합니다. 배구공은 둥근 형태로 고무나 이와 유사한 재질로 만든 내피에 유연한 가죽 혹은 합성 인조 가죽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공의 둘레는 육십오에서 육십칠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 그램 정도입니다. 복장은 리베로를 제외한 한 팀의 선수들은 동일한 유니폼을 입어야 합니다. 또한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릎 보호대 및 팔꿈치 보호대, 그리고 반창고를 손가락에 감아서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